충청북도는 고강도의 사회적 거리두기 운동에 도민이 적극적으로 앞장서 달라고 호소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운동이란 코로나19 확진자가 급증하면서 지역사회 감염 차단을 위해 실시되고 있는 캠페인으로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행사 및 모임 참가 자제, 외출 자제, 재택근무 확대 등이 이에 해당됩니다. 충북도지사는 신종 코로나19 관련 도민께 드리는 호소문을 통해 오는 4월 6일 개학을 목표로 사회적 거리두기 운동을 적극 동참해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충청북도가 코로나19 확산으로 피해를 입는 저소득층과 기업 지원을 위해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우선 충청북도는 지난 24일 충북형 긴급재난생활비 1,055억 원을 편성했습니다. 도민 가운데 중위소득 100% 이하 저소득층은 시군과 재원을 5대5로 분담해 가구당 40만 원에서 최대 60만 원을 지원합니다. 수혜 대상은 도내 전체 72만 2천 가구의 3분의 1인 23만 8천 가구입니다. 긴급 재난생활비는 지역사랑 상품권이나 선불카드로 제공되고 사용기간은 지급 후 3개월로 제한됩니다.
이번 충북형 긴급 재난생활비 지원은 코로나19로 인해 생계절벽에 맞닥뜨린 저소득 가구의 포괄적이고 즉각적인 현금성 지원을 함으로써 당장 시급한 가정경제 붕괴를 막고 지역경제를 활성화하는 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충청북도는 여기에 소상공인과 피해기업 지원을 위한 1회 추가 경정 예산안 1,117억 원을 긴급 편성했습니다. 추경은 감염병 대응과 방역 강화, 소상공인과 피해기업 지원, 민생 안정을 위한 취약계층 지원 등을 담았습니다. 분야별로는 감염병 대응과 방역 강화에 대한 예산은 보건소 선별진료소 장비 지원과 기타 장비 마련, 마스크 지원에 100억 원이 편성됐고 소상공인과 피해기업 지원 예산에 161억 원이 편성됐습니다. 민생 안정 등 취약계층 지원 예산에는 신종 감염병 생활지원비와 아동양육 한시 사업 등에 가장 많은 856억 원을 편성했습니다. 충청북도는 이번 추경을 필요한 곳에 조기 집행함으로써 코로나19 사태 장기화로 발생할 수 있는 피해를 최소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CBITV 신국진입니다.
따뜻한 겨울 날씨의 영향으로 지난해보다 2주가량 빠르게 일본 뇌염 주의보가 발령됐습니다. 일본 뇌염 바이러스를 가진 작은 빨간 진모기에 물려도 무조건 일본 뇌염에 걸리진 않지만 일부는 치명적인 급성 뇌염으로 진행될 수 있습니다. 일본 뇌염을 예방하는 최선의 방법은 예방접종이며 일상생활에서도 긴 옷을 입어 피부 노출을 최소화해야 합니다. 야외 활동 시 진한 향수나 화장품 사용은 자제해야 하며 유충 서식지가 될 수 있는 집 주변 웅덩이, 막힌 배수로 등에는 고인물을 없애 모기 서식을 막아야 합니다. 충청북도는 올해 산업단지 주변 미세먼지 차단을 위해 청주 오창과학산업단지, 제천 제1, 2 산업단지, 음성 대풍산업단지 3곳에 미세먼지 차단 숲을 조성한다고 밝혔습니다. 총 사업비 60억 원을 들여 조성될 숲은 노후산업단지 등 미세먼지 발생원 주변 유휴지에 나무를 심어 인근 주거지역으로의 미세먼지 유입 확산을 억제하는 사업입니다. 충청북도는 올해 3월까지 설계를 마무리하고 4월 착공해 10월까지 완료할 계획입니다. 충북 도내 지자체들이 벚꽃축제를 비롯한 4월 행사를 대부분 취소하거나 연기했습니다. 청주시는 오는 28일부터 4월 5일까지 무심동로 무심서로 구간에 사회적 거리두기를 위한 행정명령을 발령합니다. 이 구간에서는 마스크 착용과 함께 2m 이상 간격 유지, 주정차 금지, 노점상 영업금지 및 음식물 등 취식금지를 준수해야 합니다. 충주시는 4월 개최 예정인 충주호 벚꽃축제를 전면 취소했고, 제천시는 청풍호 벚꽃축제 취소를 결정했습니다. 알림마당입니다. 코로나19 사태로 다음 달 6일로 미뤄진 개학의 원활한 준비를 위해 신학기 등교 준비 지원단이 운영됩니다. 충청북도 교육청은 학생들의 안전한 학교 생활과 코로나19 감염을 막기 위해 부교육감을 단장으로 도교육청 20개 팀이 참여하는 신학기 등교 준비 지원단을 구성했습니다. 지원단은 일선 학교의 방역관리와 방역물품 공급, 학습 공백 지원 등을 점검 지원하게 됩니다. 포근한 봄 날씨를 맞아 캠핑장에 동호인들이 몰리면서 충주시가 오는 28일부터 목계 솔밭 캠핑장을 폐쇄하기로 했습니다. 충주시는 지역사회 감염이 확산되고 있는 만큼 캠핑장 폐쇄가 장기화될 수 있다면서 사태 추이를 보고 재개장을 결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영동군 상촌면의 익명의 기부자가 마스크 10,000매를 기부했습니다. 기부자는 평소 자주 방문하는 상촌면이 조금이나마 어려움을 덜었으면 하는 바람에서 마스크를 기부하게 됐다며 신원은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마스크는 주민에게 3매씩 전달되고 남은 수량은 공공기관과 사회복지시설에 전달될 예정입니다. 옥천 향수호수길도 임시휴장에 들어갔습니다. 옥천군은 최근 봄꽃 개화를 맞아 최근 향수호수길을 찾는 관람객 수가 하루 최대 1,200명까지 늘어 코로나19 집단감염 예방 차원에서 임시휴장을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